안녕하십니까. 포르쉐 인증중고차 센터 양재 이승환 과장입니다. 지난 4월 3일 포르쉐 파인더 행사를 대구에서 진행하였습니다. 비가 오는 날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많은 고객님들이 방문해 주셨습니다. 포르쉐 파인더 행사는 무엇인가요? 포르쉐가 있는 지역이라면 직접 찾아뵙고 금융 상태, 차량 관리 방법, 매각 시점을 안내해드리는 이벤트입니다. 지난 대전 포르쉐 센터에 이어서 두 번째로 대구에서도 진행하였습니다. 차량 사고 유무, 외관 상태, 실내 상태 체크를 해드렸고요. 타이어 출고 연식 대비 타이어 상태와 마모도를 확인합니다. 보험 이력, 차량 원부조회, 금융 상태를 체크해드리고요. 매각 시점도 같이 체크해드리고 있습니다. 상담을 진행해주신 고객님들께 견적 안내를 드리며 소정의 기념품도 전달해드렸습니다. 5월은 양재센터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